사람들은 알 거야. 치우는 착해서 왠지 용서할 거야.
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기능적으로 쓰인 용서의 기능이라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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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이 나오니까. 남은 가족들을 생각했다면 절대 이러실 수 없어요. 남은 가족들이 얼마나 고통받으면서 살아갈지 한 번이라도 생각했으면 절대 이러실 수 없어요. 이렇게 끝까지 자기 생각만 할 수 없어요.
정말 치유의 소신, 평생을 살아온 소신으로 쭉 가고.
치우야, 그래야, 그래야 내가, 그래야 내가 엄마를 용서하죠. 당황했어서.
음, 그게 잘 살았어요.
그래, 그래.
그, 그, 그 갈등, 내면의 갈등이 다, 다 느껴졌어.
예.
눈 떨림, 뭐 차마 못 쳐다보는 거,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딱 하는 거, 다 잘 살았어요. 아, 요 그대로, 그대로 맨 마지막 쿠션 하나.